세례요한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에요. 이때 그의 앞길을 평탄하게 하는데 세례를 베풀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하는 것, 회개에 합당한 열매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억하죠? 저도 중학교 때요, 처음으로 수련회 가서 성령님을 체험하고요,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 그 회개의 순간은 우리는 항상 기억하는데 회개의 열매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회개의 열매, 이것이 우리에게 동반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정작 어떻게 해요? 이것을 하지 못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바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잘 아는데 여러분 사실 이게 잘 안 돼요. 우리의 갈등이 뭐예요? 예수님을 고백하고 내가 주일에 예배를 참석하고 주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내 삶 속에서는 사실은 주님 원하시는 대로 변화되어서 살아야 되는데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고백하는 그 순간, 예배 드릴 때는, 기도할 때는, 성도들을 만날 때는 그것이 되는데 교회 밖에 나가면요, 못하겠어요. 잘 안 돼요. 그냥 모른 채 했으면 좋겠어요. 피하고 싶기도 해요. 그냥 살짝 눈 감고 싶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갈등 아닌가요? 여러분, 식당에 가보면요, 대부분 사람들이요, 혼자 밥 먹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제 한 친구는요, 혼자 아주 잘 밥 먹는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디서든지요, 늠름하게 밥 먹습니다. 고깃집 가서도요, 혼자 고기 구워 먹습니다. 여러분, 횟집까지도 혼자 가서요, 혼자 잘 먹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내가 물어봤어요. 야, 너 어떻게 그렇게 잘 먹느냐? 이 친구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 나는 혼자 먹지 않아도 되는 현실이 든든하니까 그래. 왜? 내게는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고 항상 나와 같이 해주는 이런 이들이 있고 든든해. 그래서 뭐 점심 한 끼 정도, 저녁 한 끼 정도는 나 혼자 먹어도 나 그렇게 내가 비참해지지 않아. <laughs> 여러분, 이 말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 친구 모습 생각하면서 그런데요, 우리를 생각해 봤어요. 이 친구는 이렇게 든든하고 당당한데 혼자 밥 먹어도, 그리스도인 우리들은요, 세상에 가면요, 직장에 가면요, 자꾸만 뭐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도 드러내는 것이 어렵고 움츠려들고 자신 있게 복음을 드러내고 회사에서 좀 그렇게 살아보고 싶은데 그러려면 왠지 바보 될 것 같고 내가 그냥 그리스도인의 마음으로 양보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더 손해볼 것 같고. 여러분, 왜 우리는 이렇게 그리스도인을 드러냄이 망설여질까요?
더 나아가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만들어지지 못할까요? 사실은 우리는 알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이 내 뒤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그런데 정작 정말 내가 내 뒤에 누가 있음을, 하나님이 있음을, 아버지가 있음을, 예수님이 있음을. 오늘 우리 성가대, 우리 찬양대가 찬양했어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무엇이 되고 기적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무엇이 되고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무엇이 되고 능력이 되고. 우리는 이렇게 찬양하고 이렇게 바라지만 왜 우리는 정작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요 그러지 못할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요 여러분들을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여러분을 그렇게 세우셨어요. 여러분 이 마음을 좀 가지세요. 어깨를 좀 펴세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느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여러분에게 버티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하라고 할 때는요 하라 명령하시고 항상 하는 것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아니요. 그냥 두시지 않으셨어요. 항상 힘이 되시고 도움이 되시고 능력이 되어 주셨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지켜보겠고 아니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음을 믿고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무엇이에요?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에요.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 그 다음이요. 행하게 하라만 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볼지어다. 마태복음의 마지막 말씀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을 드러내는 것을요, 우리는요 든든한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든든한 예수님이 있잖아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마음을 좀 크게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갖는 이가 사실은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요, 하나님이 크고도 놀라운 일, 비밀한 일을 보이실 건데 내가 오늘 조금 손해보면 좀 어때요?
내가 조금 양보하면 어때요? 여러분이 직장에서 그렇게 살아갈 때요, 그리스도인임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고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붙드시는 하나님이요. 그래서 어떤 삶이요? 열매 맺는 삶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시간에요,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고 그분이 우리를 제사장 나라 삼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아멘. 그 마음을 여기에 담으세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여야 돼요.